안녕하세요. 부동산경매 길라잡이 박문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펜션 경매 물건을 하나 보겠습니다. 자, 어디에 있는 물건이냐면요, 충남 태안군 몽산포항에 있습니다. 우리 여름 휴가로 많이 몽산포 많이들 갑니다. 그쪽에 캠핑장으로도 많이 유명하지요. 자, 이쪽 몽산포항 바로 바다 앞에 있는 펜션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주소는 태안군 남면 몽산리 685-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감정 금액이 11억인데요. 많이 유찰됐어요. 최저 경매 금액이 3억 7,800 많이 유찰됐죠. 자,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자, 이쪽이 충남 태안입니다. 이쪽에 안면도가 있죠. 위쪽으로 이렇게 몽산포가 있어요. 몽산포 해수욕장. 자, 오토캠핑장 많이 유명하죠. 자, 위쪽으로 보면 이쪽에 몽산포항이 있고요. 요 펜션은 요 몽산포항 여기 바로 앞바다에 있는 여기입니다. 이 펜션 물건은요, 두 개가 나왔는데요. 개별 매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물건은 여기 2번 물건, 요 물건이 되겠습니다. 요 물건 있죠? 요 물건 요렇게. 자, 이쪽으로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1, 2, 3, 4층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데크로 돼 있어서 뭐 이렇게 바베큐 공간으로 돼 있고요. 이쪽은 이제 상가로 이용 중인 것 같습니다. 우회층 여기 객실로 이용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바로 앞에는 바다가 이렇게 보이는데 바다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옆에 보시는 요 물건, 요것도 같이 진행되고 있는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1번이고요. 지금 보시는 물건은 요 매각 물건 2번 요 물건입니다. 자, 저기 보시면 이렇게 몽산포항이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여기서 낚싯대를 사가지고 낚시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좀 낯설지는 않아요. 자, 다시 와서 보면요. 토지 면적은 188.16평이고요. 자, 감정 금액을 보니까요, 393만 3천, 거의 평당 약 400만 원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건물을 보니까요, 자, 1층 계단실, 아까 이제 들어가는데 주차장이 있는데 그쪽이고요. 2층 일반 음식점, 그 다음 3층 일반 음식점, 4층 다가구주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2층 일반 음식점, 여기 3층은 객실로 이용 중인데 음식점으로 되어 있고요. 4층은 다가구 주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이제 주택을 매입하게 되면 주택수에 들어가게 되고요. 기존 주택이 있는 사람이 이걸 취득하게 되면 주택수에 산입이 돼서 다주택자가 되겠죠. 자, 건물은 총 4층으로 이렇게 건축물 대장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권리관계를 보면요. 여기 근저당권 태안 새마을금고가 6억 6천이 있고요. 그 다음 신길 이동 새마을금고가 4억 8천, 여기 근저당권자 9, 5억이 있고 가압류 남 이렇게 또 5천만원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권리들은 모두 이제 소멸이 됩니다. 등기부상의 권리들은 소멸이 되고요. 자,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요. 자, 사용 승인일을 보면요. 2004년 11월입니다. 그러면 한 20년 가까이 됐어요. 20년 된 건물입니다. 자, 여기 다시 와서 이 물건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 이렇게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유찰이 되었을까? 왜 경매가 나왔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 나름대로 이렇게 유찰된 이유에 대해서 블로그에다가 한번 내용을 적었는데 그 내용들을 한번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